귀여운 baby face로 깡 무대에서 강렬한 반전 rapping을 선보인 문정현 연습생이 28위로 생존하게 될까요? 순위 차이로 보이즈 플래닛을 떠나게 된 29위 문정현 연습생.
<laughs> 울지마! <laughs> 히로토 형이 발표되기 직전까지도 마지막 무대만 하고 갔으면 좋겠다. 많이 아쉽지만 히로토 형이 대신 무대 잘 해줄 거라고 믿고 안 울리고 싶었는데 <laughs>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특히 저를 두 번이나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신 모든 스타 크리에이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현아, 진짜 고생 많았다.
진짜 고생 많았어.
너가 최고야.